선생님이요, 얘네들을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자, 한번 그려볼게요. X축 그릴 거고, 그 다음에 Y축을 그릴 거고, 자, X야, 여기가. 자, X가 0이 나오죠, 0. 0이 나오고 1도 나오네요. 1, 1. 이렇게. 자, 그러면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거의 그래프가 그려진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 우리는 이 부분 Y절편이라고 하잖아. Y의 1, 1에 해당하는 부분, 여기를 지난다는 거야. 1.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건데, 얘 X절편이 어디냐면, X절편 어떻게 찾죠? Y 대신에 0 집어넣으면 우리 X절편 찾을 수 있죠. X는 1이야. 아, 여기 지난대. 오케이? 자, 그래서 그래프는, 얘의 그래프는 선생님 그려볼게요. 이렇게 가는 그래프야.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1. 오케이? 자, 그런데 x는 0보다 작은 쪽에서만 얘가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니까 x가 0이 여기 있거든요. 0보다 작은 쪽에서만 그려진대. 자, 그러니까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만 그려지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x는 0은 있어 없어? X는 여기 등호 x가 있어 없어? 없잖아. x들이 작은 x, 0보다 작은 x들이야. 그치요? 자, 그러니까 x는 0은 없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여기 뻥 뚫렸어. 자, 이렇게 뻥 뚫렸었어. 됐어요? 요 점이 1이야. 자, 그 다음에 x가 여기 0이 있네. x가 0 갖고 있죠, x값을. 자, 그럴 때 얘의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얘는 뭐야? 우리 2차 함수잖아. Y는 x, x-1. 0하고 1 지나고 아래로 볼록인 것도 알겠죠? x제곱이잖아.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잖아. 그쵸? 자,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0하고 2를 지나는데, 자, x가 0일 때도 이 함수값을 따라간다고 했으니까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0 되겠죠, 0. 자, 요렇게 x는 0일 때, x가 0일 때 됐고, 0하고 1 지나니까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렇게 될 거고, 1은 등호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뻥 뚫렸단 말이야. 이해돼요? 자, 그래프가 이렇게 됐고요. 자, 1 이상에서는 3이래요. 3은 어디 게 있겠니? 여기가 좀 더 거볼게요. 3은 여기 있겠지. 있다고 하자. 자, 자, x가 1 이상인 부분에서는, x가 1 이상인 부분에서는 3이래요, 3. 그래프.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여기가 1인 거고, 0과 1 사이에서는 얘의 그래프, 1 이상에서는 3, y는 3의 그래프. 오케이? 자, 이렇게 됐을 때 요거부터 해석을 해봅시다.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 와요. 자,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 오니까 이쪽에서 x들이 막 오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그래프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그래프 따라서 이렇게 오겠죠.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이해돼요? 자, x는 0에 도착하진 않았어요. 그쵸? 0보다 작은 쪽에서 0으로 오는 거야. 도착하진 않았으니까 함수값들도 1에 도착하진 않았지만 x가 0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면 이 함수값들도 1에는 한없이 가까이 갈 거야. 자, 이 함수값은 1에 한없이 가까이 갑니다. 이 극한값은 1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큰 쪽에서 온대요. X들이 1보다 큰 쪽에서 와. 이렇게. 자, 그럼 그래프는 어디 있어요? 그래프는. 그래프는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X가 여기 있을 때도 함수값은 3이야. X가 여기 있을 때도 함수값은 3이야. X가 여기 있을 때도 함수값은 3이야. X가 한없이 1로 가까이 가도 얘네들은 함수값은 항상 3, 3, 3, 3, 3. 얘는 항상 3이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래서 이 값은 얼마다? 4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